안녕하세요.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출퇴근 용도나 아니면 세컨 차나 뭐 이제 좋은 차를 타다 보면 키로수 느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세컨 차를 많이들 이용하시더라고요. 자, 그런 분들이, 자, 제가 말했던 좋은 차를 탄다거나 세컨 차로 타시는 분들이 애초에 그 퍼스트 차가 굉장히 또 옵션도 많고 그럴 겁니다. 요거를 다 맞춰서 사자니 금액이 올라가요. 혹시나 이제 출퇴근하실 분들, 그리고 차량을 뭐 나는 뭐 몇 년 뒤에 뭐 신차를 살 거야, 아니면 신차를 기다리고 있어, 아니면 뭐 그 등등 여러 가지 이런 분들한테 정말 제격인 차량, 이거는 잠깐 타려고 샀다가도 꽤나 오래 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바로 가보시죠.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응원해 주세요. 바로 이 차량입니다. 자, SM5 노바 차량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15년식에 키로수가 연식 대비 굉장히 짧습니다. 77,000km 정도 운행된 성능 기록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앞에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이외에는 또 어떠한 교환도 없는 RE 등급의 차량입니다. 자, RE 등급의 차량이다 보니까 앞에 라이트, 요즘은 LED 퓨어퓨전이라고 부르는 그 삼성의 시그니처 그 라이트가요, 옛날에 바이제논 라이트였어요. 바이제논 라이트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. 지금 안쪽으로는 뭐 메모리 시트, 통풍 시트, 뭐 후방 카메라 할 거 없이 다 들어가 있고, BSW죠. 후측방 감지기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TCS까지, TCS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빗길이나 눈길에서 바퀴가 헛바퀴를 도는 거를 좀 막아주는 안전장치인데요. 사실 저 TCS 같은 경우는 보통 사람들이 많이 찾지는 않아요. 근데 저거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나 차를 좀 아시는 분들은 그거 이거 있어요? 이렇게 꼭 물어보시는 안전 옵션 중에 하나거든요. 그것 또한 다 들어가 있는 RE 등급의 키로수 대박 77,000km를 590만 원에 보내드릴 겁니다. 제 생각에는요, 세컨 카는 700이 넘으면 안 돼요. 원래 본차가 있었다면 세컨 카는 또 그렇고, 그리고 또한 이제 출퇴근 거리가 좀 있으면 키로수가 계속 계속 늘어날 텐데 좋은 차 사봤자 감가만 더 심하게 될 겁니다. 근데 이제 갈 데도 없어요. 이 차량 감가가 이제 갈 데도 없는 590만 원에 뭐 통풍 시트, 안전장치 다 써가면서 쓸 수 있는 차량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게다가 안쪽에 블루투스 보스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말씀드렸던 바이제논 라이트가 들어가 있죠. 바이제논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동 걸었을 때 라이트가 이제 깔딱깔딱 거리는 퍼포먼스 정말 희귀했죠. 옛날에는 정말 멋있었죠. 자, 앞에 범퍼나 본네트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휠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약간의 스크래치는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타이어 같은 경우는 50% 정도 남아 있고요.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는 큰 문콕은 없긴 합니다만 여기 하나 이렇게 문콕 리터치 해놓은 자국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 SM5의 특징 같은 경우는 BSW 후측방 감지기 같은 경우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못 보여드리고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
자, 뒤 타이어도 지금 대략 40% 이상 이렇게 휠이 약간의 생채기 있는 점은 좀 아쉽긴 하지만 복원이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보통 모르시는 분들은 트렁크가 얼마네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K5 그리고 소나타 정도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다시 보더라도 카메라에 잘 안 담길 수도 있는데 이쪽에 약간의 이렇게 크게 스크래치 하나가 들어가 있긴 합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광으로 이렇게 광택제로 좀 밀면은 어느 정도 밀릴 것 같기는 한데요. 들어가 있다라는 점은 구독자분들이 아셔야 되니까요. 자, 이쪽 휠은 대체적으로 깔끔하고요. 그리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50% 정도 남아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량은요, 또 안에 보시면은 이 마감재, 지금 여길 보면 딱 티가 많이 날 것 같아요. 상단 검정색에 밑에 약간 브라운이 깔려 있는데 이 색깔로 시트가 깔려 있습니다. 브라운 시트, 그리고 뒷좌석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점까지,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보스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. 지금 키로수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77,714km 찍혀 있습니다. Auto light bi-xenon으로 들어가 있는데, 혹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깔딱깔딱거린다는 퍼포먼스를 모르시는 분들을 보기 위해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앞에 저 라이트를 보시면요, 한번 이렇게 인사하듯이 이렇게 라이트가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런 것까지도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BSW 후측방이 이쪽으로 들어가 있죠. 안쪽으로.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후측방, 그리고 또한 뭐 TCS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오토 라이트, 블루투스 기능도 요 뒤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. 요 내비가 관건이에요. 요 SM5 노바 요 내비가 고장이 잘 납니다. 잘 나는데 지금 정상작동 잘 되고 있다라는 점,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역할도 너무나도 잘하고 있다라는 점 보실 수가 있고요. 당연히 요 차량도 언젠간 내비가 고장 날 건데 요거 수리하는 것보다 그냥 싸제비 내비로 바꾸는 게 후방 카메라도 더 선명해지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하나의 팁으로 좀 알고 계시면 되는데, 애초에 아, 요거 고질병이잖아요 하고 사는 것보다 그래도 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요렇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요 버튼, 바람개비 버튼을 가장 많이 누르기 때문에 많이 까지거든요. 그래서 요 마감재만 사서 교체하시는 분들도 있죠. 지금 보시면 바람개비 하나도 까짐 없습니다. 정말 깔끔한 실내 상태. 그리고 밑으로 조그 셔틀이 잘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도 들어가 있습니다. 뭐 크루즈 컨트롤도 당연히 잘 들어가 있고요. 실내에 뭐 담배 냄새나 천장 오염도 그런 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. 자, 590만 원에 15년식, 그리고 뭐 바이제논, 뭐 후측방, TCS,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, 전좌석 열선, 뭐 크루즈 컨트롤, 조그 셔틀까지 모두 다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, 사실 15년식에 590만 원 요 정도 옵션? 그럼 키로수가 많다, 무조건 많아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이 있고 저 또한 그게 있습니다. 근데 77,000 그러면 아 그래 연식 좋아, 키로수 짧아, 그럼 사고여야지. 근데 단순 교환 하나밖에 없는 무사고에, 그러면 은색이던가 좀 비인기 색상이어야지. 검정색까지 정말 장점이란 장점은 다 갖다 놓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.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